자, 안녕하십니까. 이번 영상은 제가 이제 스타레일 육십 레벨을 찍은 지는 한 이 주 정도, 예, 지났어요. 근데 이제 뭐 은낭이도 있었고 이제 최근에 원신이랑 블루아카이브 조금 하느라 바로 영상을 못 만들었, 바로 영상을 좀 못 만들었습니다. 예. 그래서 조금 늦은 육십삼 레벨에 하는 육, 스타레일 육십 레벨. 그래서 좀 늦은 육십삼 레벨에 하는 스타레일 육십 레벨 후기를 조금 들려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은 오십 레벨과 크게 변화하는 점은 적이 세지는 거 하고 유물 파밍 시 확률, 확률이었던 유물 파밍 시 확률로 이제 두 개가 나왔었던 게 확정으로 두 개가 나옵니다. 그래서 이제 유물 세팅에 변화가 좀 있어가지고 유물 세팅하는 데 있어서 스퍼트가 조금 붙었고, 고치 재료들은 오르긴 하거든요. 전체적으로 다 오르기는 해요. 보시면 나오는 개수도 그렇고 확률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좀 오르긴 하는데 보라 색깔이 그렇게 잘 나오진 않아요. 네. 보라 색깔들은 거의 오십 레벨 때랑 <laughs> 다름없이, 예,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오십 레벨 때 육십 개 돌리면은 뭐 잘 나오면 한 개 요런 식으로다가 나왔었는데, 육십 레벨 되면은 이제 잘 나오면 한 두 개 내지 세 개. 예. 세 개는 여태까지 몇 번 못 본 것 같아요. 거의 다 대부분 두 개. 예. 요쯤에서 끝났었던 것 같습니다. 이게 지금 야, 그래도 한 개에서 두 개, 보라색 한 개에서 두 개면은 파란색 세 개고 초록색 아홉 개인데 많이 나오는 거 아니냐? 라고 하시면은 또 할 말은 없기는 한데, 그만큼 캐릭터 성장에 있어서도 재화가 더 많이 들어가요. 그만큼 성장하는 데 있어서도 재화가 엄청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사실 뭐 독인 객인이 아닌가 싶습니다. 여기서 이제 육십 레벨 돼갖고 좋은 거, 그리고 확정적으로 알아야 되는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허영. 원래 이제 네 개 나왔던 오십 레벨 때는 네 개 나왔던 게 육십 레벨 때는 다섯 개 나옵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조금 더 캐릭터 돌파 재료 모으는데 개척력을 아낄 수 있게 됐다 하고, 터널에서 유물이 확률적으로 두 개가 나왔던 게 확정적으로 두 개가 나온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육십 레벨 같은 경우에는 진짜 변하는 게 크게 많이 없어요, 오십 레벨이랑. 그래서 비슷하신, 그래서 비슷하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이제 생방송하고 플레이 해보면서 생방송에 이제 육십 레벨 갓 하셔가지고 오신 분들도 있고, 그리고 제가 육십 레벨에서 이 주 정도 플레이 해보면서 느낀 팁하고 참고사항이 있는데 그것만 조금 말씀을 드리고 영상 오늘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 같은 경우엔 유물이에요. 일단 오십 레벨 달성하시고 육십 레벨 유물작 해줘야지 하셨던 분들이 좀 계실 텐데, 그리고 제 생방송 보면서도 육십 레벨 때 할 거예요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좀 많더라고요.
그래갖고 저도 그 생각에 대해서는 나쁘지 않은 생각이라고 생각해요. 나쁘지 않고 좋은 선택이라고 이야기 말씀드리는데, 딜러 정도는 내가 그래도 적어도 쓸 일 파티 딜러 하나 정도는 유물을 맞추고 올라가시는 거 추천드려요. 예, 이제 슬슬 무소과금 분들도 오십팔 레벨하고 육십 레벨쯤 도달하셔가지고 오셔갖고 제일 많이 하는 이야기가, 최드님 주간 보스가 너무 안 잡혀갖고 최드님 재래로 잡았어요. 최드님 주간 보스 너무 세요. 최드님 재화가 너무 많이 들어가요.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거든요. 그래서 그분들 거 이제 조금 이렇게 살짝 들여다보면 유물들은 많이 안 하고 이제 행적하고 재화들 조금 많이 모아서 올라오셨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아, 정말 잘하셨는데, 정말 잘하시고 정말 잘 모으셨는데 아쉬운 게 재화 모으는 거만큼 유물도 조금 투자를 해주셨으면 좋겠다. 오십 레벨 정도 되셨으면 이제 그렇게 말씀드리고, 유물 세팅하시면 지금 가지고 있는 재료로도, 지금 가지고 있는 경원이로도, 지금 가지고 있는 캐릭터로도 충분히 다 깨실 수 있으니까 유물 세팅 조금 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라고 말씀을 많이 드려요. 그리고 실제로 계정 상담을 제가 생방송에서 자, 금토일 계정 상담을 이제 진행을 하는데 그 삼 일 중에 하루 정도 계정 상담을 합니다. 그 삼 일 중에 하루에서 이틀 정도 상담을 진행을 합니다. 그래서 받으실 분들은 생방송 오시면은 감사드릴 것 같고요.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계정, 계정 상담을 진행하게 되는데, 저는 이제 아예 컨설팅을 할 때 기본으로 가지고 가요. 오십 레벨 때 딜러 한, 딜러 한 명, 그러니까 오십 레벨 때 한 파티 딜러 정도는 유물작을 해주고 육십 레벨로 올라가라 라고 많이 추천드리고, 그렇게 하실 수 있게 파-, 어, 파티는 어떻게 짜야 되는지, 그리고 어떤 애들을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 이제 컨설팅을 조금 해드리거든요. 음. 그래서 항상 말씀드림에도 불구하고 이제 상담 받으시는 분들은 소수분들이에요. 제 방송 보시는 분들도 그렇고, 방송 보시는 분들이라고 또 다 받는 게 아니고 벌써 또 받는 분들도 있고, 그리고 또 제 유튜브 보시는 분들도 있고, 그렇다 보니까 소수분들이시라 이거를 잘 모르실 수 있단 말이에요. 근데 그래서 만약에 육십 레벨 또는 육십오 레벨에 유물 파밍을 하려고 이제 연료도 기-, 아끼고 있고, 유물도 그냥 있는 거 없는 거 주간 보스 돌다 나온 거 그런 거 막 돌려 껴주고 그러고 계신다면 오십 레벨 때 딜러 하나 정도는 세팅을 종결 내서, 그러니까 완전 종결 엔드 세팅이 아니고 내가 적어도 자동으로 보스는 돌릴 수 있을 정도 세팅은 해주시고 올라가시는 거. 주옵션, 주옵션 정확하게 다 붙고, 그러고 딜러 같은 경우에는 치확 치피 조금 이제 비율 맞게 챙겨가실 수 있는 세팅 정도는 해주시고 올라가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
안 그러면 주간 보스 끼기가 진짜 힘들어요. 주간 보스뿐만이 아니야. 주간 허영 애들도 아파지고요. 그리고 터널 애들도 아파지고요. 고치 애들도 잡는데 오래 걸려져요. 사실 뭐 허영, 터널, 전쟁의 여운 뭐 요런 애들은 시간 조금 걸리더라도 그냥 뭐 그래 그러려니 하고 할 수 있어. 왜냐면 한두 번밖에 안 돌리거든. 근데 고치 같은 경우에는 여섯 번씩 돌려요. 그렇다 보니까 고치가 오래 걸리면 이게 생각보다 스트레스가 큽니다. 그래서 딜러 하나 정도는 세팅을 해서 올라오시는 걸 추천을 좀 드릴게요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행적입니다. 이제 요즘, 요즘은 많이 없는데 초반에 제일 많이 나왔던 질문이 최드님 행적 몇 레벨까지 올려줘야 돼요? 얘네 행적 풀 다 찍어줘야 돼요? 라는 질문이 많았을 정도로 이야기가 많았는데 이제 육십 레벨 찍으면 십 레벨까지 행적이 가능해져요. 근데 거기서부터는 재화를 미친듯이 빨아먹습니다. 진짜 들고 마셔요. 몇 개 들더라? 보시면 제 제레가 지금 나머지 행적이 구 레벨이 필살기 제외하고 나머지 행적이 구 레벨인데 열네 개 듭니다. 별을 쫓는 화살 열네 개 들어요. 요게 열네 개면 요거 한 개당 파란색 세 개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. 그러면은 파란색 계산기 두드리자. 씨발 수학 어렵다. 파란색 마흔두 개 얻으셔야 되고, 그리고 초록색 백이십육 개 드셔야 됩니다. 엄청 그냥 와, 엄청 많이 든다, 엄청 빨아먹는다 라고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행적하시는 분들 이제 딜러 같은 경우에는 제일 센 뭐 제레 제일 센 딜러, 그러니까 제일 그래서 행적하시는 분들은 딜러 같은 경우에는 뭐 예를 들어 제레는 필살기가 제일 세니까 필살기 정도 해주시고, 경원이는 신군 딜이 되게 세잖아요. 그래서 신군 딜 정도만 이제 구 레벨에서 십 레벨 정도 올려주시고, 나머지는 팔 레벨에서 멈추셔도 컨텐츠 즐기는 데는 크게 문제 없었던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지금 망각의 정원도 보시면 칠 단계까지 깼거든요. 네, 칠 단계까지 깼고, 사실 저는 삼 별을 못 찍으면 아예 클리어를 안 합니다. 삼 별을 못 찍으면 아예 클리어를, 삼 별을 못 찍으면 아예 클리어를 안 해서 올리다가 말았어요. 그래서 팔 층도 계속 도전하고 있는데 제가 팔 층을, 팔 층을 제일 도전을 못하는 이유가 힐러가 하나밖에 없어요. 지금 나타샤 하나밖에, 기용할 수 있는 힐러가 나타샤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보시면 팔 층 후반부에 시간 멈추는 애하고 룸사가 나오는데 얘네 둘이 그냥 시너지로다가 얘는 룸사 걸어가지고 못 때리게 하고 얘는 전투 스킬 금지시켜가지고 못 때리게 하고 진짜 발광을 하거든요. 아 진짜 얘네 둘은 지금 생각해도 화가 날 정도로 아 진짜 열받는 애들이에요. 그래서 얘네 때문에 맨날 얘네 때 한 명씩 죽더라고. 뭐 정훈이가 됐건 정훈이 죽고 은랑이 되면 은랑이 죽고 막 그런 식으로 한 명씩 계속 죽어가지고 힐러 없이는 아 이거 머리털이 먼저 빠지겠다. 클리어보다 삼별보다 내 머릿속 삼별보다 내 머리에 원형 탈모 세 개가 먼저 생기겠다 싶어가지고 얘는 나찰이 나오면 하려고 그냥 좀 기다리고 있고, 딜이 부족한 거는 확실히 아닌 것 같아요. 딜 자체는 나름 나쁘지 않게 밀립니다. 턴도 네 턴에서 다섯 턴 정도는 여유 남게 깨는 것 같고, 그렇다 보니까 유물, 아니, 행적을 구 레벨, 십 레벨 해주시는 것보다 유물 주옵션 또는 부옵션 좋은 거 하나 더 뽑는 게 이득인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행적 구 레벨, 십 레벨 올라가는 것보다 유물 하나 제대로 이제 행적 팔 레벨 넘어서고 나서부터는 유물 하나 제대로 세팅해 주시는 게 딜 상승 기대값도 훨씬 높아요. 그래서 재화가 부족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애들 행적은 필요한 것만 이제 팔 레벨까지 해주시고 유물작 하시는 거 좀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이제 세 번째, 세 번째는 시뮬레이션이에요. 이게 왜 시뮬레이션이라고 말씀을 드리냐, 일단은 말씀드린 거에 대해 궁금함을 갖기 전에 한 번만 들어주세요. 제발 다 필요 없이 시뮬 좀 도세요. 시뮬 돌아야 돼요. 할 거 없으면 도시고 시간 나면 도세요. 그게 왜 그러냐면 육십 레벨부터 이제 여러 많은 분들이 본격적으로 유물작을 시작하실 거예요. 근데 아, 그러면 이제 유물도 캐고 유물 레벨업도 해야 되는데 유물 캐는 건 어차피 개척력 쓰는 거니까 문제가 없어. 근데 유물 레벨 올리는데 유물 강화 재료가 진짜 부족해요. 피 말려요. 저도 보시면 딜러들은 저는 항상 딜러들을 먼저 세팅해 준단 말이에요. 그래서 뭐 제레 같은 경우는 유물 다 레벨 올려줬고, 경원이 같은 경우에는 반지하고 신발이 조금 남아있고, 그리고 다른 애들은 하다못해 지금 보라색 쓴 애들도 있어요. 레벨 다 십오 레벨 안 된 애들이 많죠. 이게 왜 그러냐면 유물 강화 재료가 진짜 부족합니다. 유물 강화 재료가 진짜 부족해서 시뮬 주간 보상에서 주는 것도 있죠. 시-, 시뮬 주간 보상에서 주는 것도 받고, 그리고 일일캐도 하고 호요랩 출석도 하고 이벤트도 하면서 막 열심히 모은 걸로 강화를 하는데도 한없이 부족해요. 그래가지고 시뮬레이션을 반복해서 돌다 보면 보상을 반복적으로 주거든요. 회-, 횟수 제한 없이 이제 내가 주간 그래서 이제 시뮬레이션을 돌다 보면 반복해서 그래서 이제 시뮬레이션을 반복해서 돌다 보면 보상을 주거든요. 보시면 요 주간 요 같은 경우에는 한정되어 있지만 여기서 나오는 추가 드랍 요것들 같은 경우에는 계속, 계속 보상을 줘요. 근데 여기 추가 드랍, 추가 드랍에 잘 보시면 어머? 유실된 라이트 더스트가 있죠. 요거를 벌 수 있는 최고의 광산이에요. 요것 말고는 크게 벌 수 있는 곳이 많이 없습니다. 그래서 하시면은 주간에 사백 개 정도 받으실 수 있거든요. 주간에 사백 개 정도 모으실 수 있는데 요거 사백 개 모아서 어디다 갖다 쓰냐, 어차피 뭐 최하위 강화 재료 아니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최하위 강화 재료 아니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요거면은 오성급 유물 십이 레벨까지 강화 가능합니다. 오성급 유물 하나 십이 레벨까지 가능, 강화 가능한 양이에요. 그래서 다 챙기신, 다 챙기시려면은 <laughs> 좀 많이 돌긴 해야 돼요. 사백 개를 다 얻으시려면 좀 많이 도셔야 되고, 그거 아니고 그냥 간간히 레벨업 할 수 있는 거 좀 챙기고 싶다 하시면 크게 그렇게 빡세지도 않거든요. 그리고 시뮬레이션 스킬 트리 어느 정도 해놓으셨으면 이것도 금방금방 해요. 시뮬 그냥 정말 도, 자동 돌려놓고 가만히 있으면 애들이 알아서 다 깨주기 때문에 시간 남을 때 짬짬이 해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육십 레벨 달성 후기하고 몇 가지 팁을 좀 준비를 해드렸고, 이 영상에서 도움이 좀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정말 오, 올, 이제 막 육십 레벨 올라오시는 무소과금 분들 요거 참고하시고 꼭 불편하지 않으셨으면 해요. 자, 그럼 저는 더 유익한 영상, 자, 그러면 저는 더 다음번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의 즐거운 스타레일을 기원하며 여러분들 모두 안녕.